나이스 샷! 출발이 좋은데? 채! 하! 연속 공격! 강화! 찌르기! 벼락이 친다. 일격으로. 헛! 채! 아! 찌르기!
제 차례군요.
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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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헛! 헛! 채! 하! 느려! 떨어져라! 하! 아! 채! 헛! 헛! 채! 하! 블레이드!
맡겨주십시오.
아! 강화! 마무리! 분쇄! 내려치기! 분쇄! 모조리 벤다! 하! 날 막을 수 없어! 강타! 강타! 강해 보이는군요. 날 막을 수 없어. 제가 상대해주죠. 하! 힘을! 빈틈은 없어. 하! 찌르기! 강타! 느려! 하!
뭐야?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야? 넌 학교에 있어야 하는...
아, 그렇게 말하는 걸 보니 죽은 척하고 숨 배신자에게는 죽음뿐이다. 하지만 아름다운 이 몸은...
무슨 말을 하는 거야 대체?
아, 그렇지. 보아하니 우리에게 엄청난 적개심을...
마녀라고?
<laughs> 이제부터 보여. 자, 저 인간 계집의 감정을 먹고.
내 인형이 되지. 이건 대체 몸에서 뭔가가...
그것은 너, 이 마녀는 너, 한마디로 내가 이 마녀...
나 때문에 저 괴물이...
<laughs> 그렇다. 뭐, 지금은 깨어난 직후라. 자, 우리의 동맹인 마녀여, 이 몸은 이만.
그 정도론 나와 춤출 수 없어.
이긴다. 분노를 힘으로! 힘을!
부탁이야, 날 데려가줘.
아! 늘 강하고 당당하게.
부탁이야. 날 데려가줘.